안녕하세요. 참사랑어머니의 구미 김천지점 운영자 이재숙입니다. 오늘은 참사랑 어머니와 헤이마마에서 산후회복 가이드를 저희들이 공동 제작을 했어요. 자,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면은 내면으로 제작되어 있고요. 자, 안쪽에 보시면 신생아 때에 활용할 수 있는 촛점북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아기랑 같이 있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반대면에 보시면 저희가 제작한 회복 가이드 안내, 이면에는 보시면 엄마가 임신으로 인해서 몸이 틀어져서 어디가 중요한지, 어떤 회복 운동을 하셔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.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3면에는 보시면 산후조리 하는 동안 저희들이 꼭 해야 되는 운동, 자, 호흡운동, 자세운동, 마지막 케겔 운동까지 산후도우미들이 아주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부족했던 설명들이 전문가 선생님을 도움을 받아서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까 조리하시는 동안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 빠른 회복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자, 조리 기간이 다 끝난 다음에도 좀 더 전문적인 케어를 조금 더 받고 싶다면 저희 이용 산모님들은 무료 이용 쿠폰이나 할인 쿠폰을 조금 혜택을 보실 수 있는데요. 먼저 앱을 설치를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. 여기 들어가면 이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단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하셔서 무료 이용권이나 할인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